이 파주초 보니까 사실은 저는 파주초를 재배해 보지 않아서 제가 잘 모르는 게 있는데 어때요? 파주초는 여기 보니까 모양이 굉장히 좀 다른 것에 어떻게 비교해가지고 유사, 아, 예,
일반 토종 고추하고는 예, 확연히 다릅니다. 약간 예, 이게 생기기는 완전히 청양고추랑 예, 닮아도 좀 많이 닮았죠.
그러네요. 예, 좀 비슷하고. 예, 이게 보니까 지금 굉장히 날렵해요, 그죠?
예. 네.
가늘고 날렵하고 화피도 좀 두툼한 것 같은데?
그렇게도 두텁진 않하고요. 이게 제가 풋고추를 이걸 좀 많이 먹어봤거든요.
예.
매워, 매워요.
아, 예.
화끈하게 맵고 그 식감도 굉장히 좋아요. 어, 굉장히 부드럽고 해서 어, 이게 수량성도 결코 뒤지지가 않습니다.
아, 예.
예, 수량성도 뒤지지가 않고 지금 여기는 일반적으로 판매되는 퇴비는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아, 네.
이게 전년도 농사 잔사물만 깔려 있는 상태인데 거기에서도 뭐 이 정도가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은 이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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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심내어 봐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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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제가 한번 잠깐 먹어보겠습니다.
맵습니다. 그거는 조금 덜한데 예,
네, 이건 아주 단맛이 돌고 지금 날씨가 그러니까 단맛이 더 도네요.
예, 예, 예,
지금 맵다고 하셨죠?
예, 예, 좀 매워요.
이거, 이거는 지금 맵게 생겼는데 한번 다시 한번 먹어, 먹어볼게요.
예, 예. 예.
칠성초만 해요? 매운기는?
아, 칠성초보다 덜, 훨씬 더 맵죠.
전혀 안, 아, 좀
훨씬 더 매워.
어, 음.
맵지만 단맛이 강해서 단맛이 매운맛을 커버하고 있어요, 지금. 와.
원래 고추가 한 십칠 브릭스 매운맛에 좀 가려져 있어서 그렇지 일반적으로 고추 자체의 그 뭐야 그 당도는 어지간한 과일 저리 가라예요.
네. 네. 음. 네. 와, 네, 그렇죠.
어, 어. 예, 예.
지금 이거 빨간 거를 혹시 이거, 이거 제가 보기엔 씨하기가 너무 좋을 것 같아서 좀 덜한 거 한번 줘보실래요?
예. 예. 뭐 어떤 어떤 먹어볼 만한 거 요거는 예, 예, 요, 요, 요 드셔보실 때.
뭐 먹어, 한번 먹어볼 만한 걸로. 예, 시해야 되니까 한번 먹어볼게요.
예, 예. 그 정도면 좀 달걸요, 많이.
와, 러블리.
아, 이게 진짜 단데?
음.
단맛이 굉장히 강합니다.
음. 원래 추워지면 달아져요.
아니, 추워지면 달아지는데 이거는 원래 단맛이 굉장히 강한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그리고 이게 빨간 고추가 됐을 때 사실은 좀 맵고 막 이랬는데
사과 맛이 나.
예, 예.
매운맛도 그렇게 없고요.
예.
굉장히, 그리고 약간 신맛도 돌고요. 그쵸? 오미가 작 들어가 있고.
응. 새콤달콤 사과 맛.
음.
그쵸?
이 고추 괜찮아요. 음.
음, 아삭하고. 와,
음.
아, 식감 자체가
굉장히 맛있네요.
매, 안 매, 안 매우세요?
사과 식감.
아, 하나도 안 매워요.
tasting이에요? 약간 사과 맛 같지 않아?
헐.
아니, 네, 맞아요.
파프리카 단맛.
파프리카 단맛.
아, 응.
어, 이거 굉장히 새로운 맛인데요.
시원해.
그래요?
아니지. 고추 좀 맞나?
저기 청양이거든요.
지금.
전 집에서 먹으려고 해놨는데 여기가 제가 둘이 섞일까봐
네.
아니, 왜 이렇게 먹어봐, 맞아.
조각이 한 일 미터가 넘, 이 미터
조금 더 맛.
음,
가까이 되는 걸 가운데 다 심어 놓고
이거 먹어. 음.
네.
그렇게 이제 채종용을 먼저 땄어요.
어,
그래서 이제 저거랑 비교해 보시면은 고추
음.
근데 이건 매워, 언니.
모양을 아마 좀 예.
싫어. 그럼 안 파.
지금 그러면은 자, 이거, 이거 재배 한번 얘기해 보게. 그러니까 이거 지금 아, 처음 해봤어요.
저도 이거 원래 처음입니다. 예, 예.
그러면은 이거 곡, 그 아까 곡성초처럼 보면 훨씬 더 많이 달리죠.
예, 예. 예, 예, 예. 예, 수량성이 괜찮은 편이에요.
곡성초보다 훨씬 많이 달리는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그러니까 칠성초랑 한번 비교해 보면.
칠성초가 고추가 많이 달리는 고추가 아니거든요.
네, 그렇지는, 네.
그, 그거 대비 한 배까지는 안 되더라도 한
음.
음.
칠, 팔십 퍼센트, 칠, 팔십 퍼센트 정도는 더, 어, 어, 달리는 것 같아요.
일 점 오 배? 음.
그러니까 칠성초보, 칠성초보다 칠십, 팔십 퍼센트가 더 달린다.
더, 예, 예, 예.
굉장히 수량성 좋다란 얘기네.
칠성초가 열 개 달리면 얘는 한 열, 한 대여섯 개, 일곱 개.
열, 그렇게 달린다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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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얘기네요. 와.
예.
그리고 이거는 풋고추로도 또 나갈 수도 있고, 그쵸?
예, 예, 예. 지금 여기 보면 요런 자리가 다 딴 자리거든요. 고추 딴 자리인데 제가 많이 따먹었어요.
아, 네.
저 일을 하러 오시는 아주머니들도 많이 따가시고 맛있다고.
음. 아.
그리고 또 씨 한다고 많이 얻어가시고.
음.
예.
오, 그러면은 내병성 부분은 어때요? 병충해에 대한 부분은?
지금 원래는 희한하게 고추에 벌레가 별로 없어요.
음.
그런데 병은 전국적으로 원래 고추가 엄청나게 병이 휩쓸고 있는 상황인데, 이 쭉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 부분이 다 요게 지금 파주초가 심어져 있는 구역인데 삼십 퍼센트가 안 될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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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무 방제라든가 전혀 손을 주지 않았는데 심지어 이게 지주줄도 치지를 않았어요.
네. 음.
그런데 내병률이 지금 이 시기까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유지하고 있는 걸로 봐서는 병에도 비교적 강한 것 같아요.
음. 음. 어.
원래 관행이 고추가 한 번도 못 따고 다 밭을 갈아엎은 농가들이 전체
어. 올해.
음.
농가의 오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아.
그래서 고추가 시중에 없어요. 그래서 고추 가격이 원래 뭐 이만 원이 다 넘어가 버린 그런 상황이죠.
음. 음. 올해 처음 해보셨는데, 그러면은 이제 뭐 여러 가지 고추를 하시니까, 그러면 파주초의 이 맛, 맛과 수확량 그 외에 또 어떤, 어, 좀 특징들이 좀 도드라질까요?
예, 예. 예, 예. 어, 이게 일반적으로 청양고추는 빻아 놓으면은 색이 안 좋거든요.
음.
좀 약간 날린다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 얘는 아직 재분을 해보지는 않았지만 씨앗이 조금 가지고 이렇게 곡을 그대로 다 부어서 여기 심어진 게 한 칠, 팔십 주, 육십 주 정도 되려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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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정도 되는데, 어, 처음 지금 해봐가지고 이렇다라고 말씀드리긴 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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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순이 있는 것 같고, 그냥 이렇게 외형적인 걸 봤을 때 가로색도 굉장히 고울 것 같고, 씨가 생각보다가 많지가 않아요, 얘가.
음. 음. 좀 그렇고. 음. 음. 예. 예.
음.
예, 그, 그 말은 고추 가루가 곱다라는 말이 되거든요.
음. 아, 그렇군요.
예.
어.
그래, 그렇게 되면은 뭐 김장이라든가 이런 것에도 충분히 요거, 요거 단독으로도 예, 사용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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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지금 이제 거의 끝물이라서, 근데 키가 어느 정도나 되나요?
예, 예, 예. 어, 얘가 한 일 미터 안쪽이에요.
얘가.
커, 커.
아, 일 미터 안쪽 굉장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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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맞아. 어.
크네요.
일 미터 안쪽에.
아, 그, 그러니까 그 정도 달리겠네.
예.
예, 예, 예.
아,
선생님 이게 고추도 만생종 있고 조생종 있잖아요.
음.
얘, 얘는 어디 거예요?
예, 예. 얘는 조중생종에 가까워요.
음, 조중생종에.
조중생.
예, 예.
어. 지금 이거 이, 뭐 시-, 채종용으로 남겨두긴 했지만 몇 번 정도 딸 수가 있어요?
어, 여기가 지금 일반적으로 이 봉화 같은 경우는 봉화 평지 같으면 고추를 일찍 심어서 빠- 아주 이제 조건이 좋은 밭은 다섯 번까지 따는데 여기 <clears throat> 제가 거주하는 지역은 한 세 번 정도 따면은 예, 예, 맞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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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세 번 정도. 어. 야, 이게 지금 여기 <clears throat> 보시면은 어쨌든 이 파주초는 굉장히 길다, 여기 길다랗고 임실초랑 좀 비슷하기도 하죠. 그쵸?
어, 마, 맞아, 맞아.
예, 임실초랑 거의 비슷합니다.
음.
지금 요 정도. 그래서 굉장히 길고, 그 다음에 요게 조금, 어, 뭐, 예, 거름량이 좀 되면은 조금
끝이 뾰족해. 음.
예, 예, 그럴 것 같아요.
더 크겠죠.
예.
지금 보면 요, 요 상태 보면 이게 지금 거름 전혀 하지 않고 했던 건데,
음, 거름을 안 했다고 하긴 못하고 전년도 저런 지피 이제 충분히 예, 묶어 썩어 놨으니까.
음, 예, 예. 굉장히 매력적인 고추인 것 같습니다.
음.
파주초. 그러면 내년에도 파주초를 하실 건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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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좀 많이 심어서 뭐 이렇게 판매도 하실 예정이신가요?
이게 토종고추가 품종별 판매가 <laughs> 좀 어려워.
음. 좀 쉽지 않아요.
예, 예, 예.
그쵸? 어. 근데 이거 같이 넣고 하면은 이게 일단은 매운맛이 상당히 덜하고 단맛, 그다음에 아까 그 파프리카에서
음,
음.
나오는 오미가 아주 잘 배합이 돼 있어서 네,
음,
식감도 수분도 많고 부드럽고 맞아, 말 그대로.
식감도 좋고 그래서
예,
괜찮아.
그 청고추부터 시작해서 빨간 고추로 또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어, 한번 내년에는 한번 파주초를 조금 더 한번 일 년 더 해봐서 예, 좋은 우리가 참 그 개량종에 비해서 어, 수확량들은 사실은 전반적으로 당연히 떨어지지만 어, 그 맛과 그 다음에 뭐 내병성이라든가 이런 문제에서 그렇게 뒤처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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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내년에 좀 더 키워보겠습니다.